어떻게 살 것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도를 깨달았거나 아니면 뭔가를 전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면 이제 스님들이나 도를 깨우친 사람들이나 또는 목사들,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공부를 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명상하고 이런 거에서 깨우친 거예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예를 들면 바울이나 예수님은 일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일했죠. 그렇죠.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본분이 있어요, 본분이. 그런데 유튜브나 세상에서 뭔가를 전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뭔가 깨닫다 하는 사람들 대부분 뭐하냐? 다 공부해서 깨달은 거예요, 공부해서. 실제로 세상에서 나가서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은 뭔가를 깨달지 못해요. 그렇죠? 그냥 거기에 행위를 하는데 행위를 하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수도원이나 뭐 스님들도 일하면서 먹고 뭐 일하면서 깨우친다고 해서 이제 직접 먹고 살기도 하고 뭐 하는데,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응? 응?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방법이 없어. 예수님처럼 사는 것밖에 없는 거야. 예수님처럼 목수하면서 일하면서 진리를 깨우친 수밖에 없어요. 간단한 거야. 내가 그랬잖아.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삶. 응? 일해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한다. 그렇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일을 하는데 내 욕심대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나를 필요로 하는 데서 열심히 하는 거죠. 일을 하고 또 그 와중에서 또 나한테 사랑, 뭐가 필요한 사람이 있어. 예를 들면은 내가 우리나라 그 벤처기업협회 수석부회장에서 미래나태를 키우는 사람인데, 그 찾아와가지고 도와달라니까 도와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회사 일을 하다 보면 별것도 아니, 그러니까 회사 일을 하다 보면은 우리 회사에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이거지. 별 도움이 안 돼. 응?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어쨌든 제가 도와줬어요. 많이 도와줬어. 도와준 게 아니라 내가 거의 해준 거지. 그러니까 그 나의 일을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하는 게 아니고, 저는 솔직히 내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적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타적인 생각, 그 이타성이 있어요. 이타성이. 그러니까 나를 위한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들이 있죠. 근데 그런 이제 개인마다 생각하기 나름인데, 내가 술을 먹었다. 술을 안 좋아하잖아. 술 안 좋아해, 진짜. 안 좋아하는데 술을 먹어. 왜 먹냐? 먹자고 하니까. 먹자고 하니까 먹는 거지. 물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뭐 집에서 술 안 먹어요. 그 코로나 시대에 뭐 내가 일하는 게 지금 뭔지 하도 많이 먹으니까 일주일에 한 병씩 조금씩 먹는 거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깨우치는 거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본분 다 하는 거야, 본분을. 자꾸 이제 뭔가 깨우쳤다거나 뭔가를 선교사를 한다거나 목사를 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기 고생했다 이거죠. 자기 고생해서 깨우쳤다 이거지. 자기가 열심히 목사 해가지고 배웠다, 연구해서 깨우친 거를 전한다. 그리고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하나님 일을 한 거다 이거지. 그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응? 아무 상관없어. 응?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머리가 좋아서 공부 열심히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 선교사 한 사람도 있고, 아주 그냥 성경을 하나도 모르면, 대부분 성경은 몰라요. 선교사 분들은 성경을 잘 몰라. 알 수가 없죠. 일반했으니까. 그죠? 그 성경 왜 있어, 성경이? 성경 필요 없나? 그리고 어떤 목사들은 성경 열심히 알죠. 근데 행위를 못해. 행위가 뭔지 몰라. 그렇죠? 뭐 십자가 복음이다, 뭐 열심히 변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거죠. 자기는 연구만 했으니까. 신학자들도 그렇잖아요. 신학자들도 열심히 연구만 했지. 응? 신학자하고 뭐 종들하고 똑같은 거죠. 종들 모여가 앉아가지고 맨날 명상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공부해가지고 뭐 깨달았다고 하지, 실제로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하고 부딪혀가면서 일하거나 뭐 이렇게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리를 깨닫는 것은 자기 본분을 다 하는 거예요. 본분. 자기 하는 일. 응? 친구들하고 술도 먹고 세상 즐기기도 하고, 세상에 나그네 왔으니까 응? 세상 것에 대한 욕심은 크게 버리지 않고 세상에서 사는 거지. 대신에 뭐냐? 성경 읽어야지 당연히. 성경 읽고, 어? 근데 또 사명 받으면 사명대로 하고 그런 거지 뭐. 그거 뭐, 어? 그 선교 오래 했다고 자기 그동안 고생했다고, 어? 그 자랑해봐야 소용없어. 어? 진리는 뭐냐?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삶이에요. 성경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걸 알아야 돼. 간구. 간구가 뭐야? 예를 들어 거짓말로 울자면서 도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응? 그것도 간구야, 간구. 왜냐? 거짓일지언정 그런 사람 도와주면 그거 왜냐? 그 사람이 기억해야 되는 거거든. 내가 그 사람 도와주는 걸 내가 기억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기억하는 거예요. 받은 사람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 같은 경우는 어느 날 갑자기 깨달은 거죠. 내가 예수다. 그게 이제 불교에서는 참나라고 하죠. 참나. 어? 그 참나를 깨달은 건데 나는 그 참나가 예수였어요. 예수. 그럼 참나가 예수일까? <laughs> 어? 근데 나는 이제 불교를 안 게 아니고 이제 어느 날 그렇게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없고 오직 예수, 하나님과 예수님과 내가 사랑으로 존재한다. 어? 그러면 그 사랑으로 존재할 때가 내 예수네 그랬지. 아, 나는 예수구나 그랬지. 사랑이라는, 내가 사랑으로 존재할 때 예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깨달으니까는 영을 알아, 영을. 우리가 기도한다, 기도. 기도는 영으로 하는 거지 육으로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영으로, 그러니까 기도도 영으로 하는 거지 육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은 기도를 하는데 이게 자기가 육으로 하는지 영으로 하는지 모르지. 그죠? 어? 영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성경을 다 예를 들어 하기는 그렇고, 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성경에. 영으로, 고린도전서 14장에 나오죠. 영으로 기도하는 얘기는 얘기 나오죠. 그죠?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하고. 그러니까 영의 세계를 알려면 그 사랑의 진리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진리를 알기 전에는 영과 육이 잘 몰라. 그냥 내가 영으로 하는 건지 육으로 하는 건지 잘 모르는데, 근데 이제 영을 알다부터는 아, 이게 영이고 영이 육을 아는구나 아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많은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선교사나 아니면 뭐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이게 자기가 영으로 하는지 육으로 하는지 모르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영이 있고 육이 있는데 그거를 영을 아는 사람들은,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영과 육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걸 딱 말을 듣고 아, 그 영, 이거 육, 이거 구분하는 거예요. 그거 뭐 진리를 알아야지. 그 인간의 생각은 이게 진리를 알면은 영과 육을 구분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오늘의 결론은 그거니까 자기 본분, 사랑의 진리, 그 다음에 영, 요거 세 가지인데 제 거를 잘 기억하고 듣고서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예수, 그러니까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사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